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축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유월 이일 아르헨티나 산티아고 델 에스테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아르헨티나 피파 유이십 월드컵 십육 강전에서 한국 유이십 대표팀은 에콰도르에게 삼 대 이로 승리하였습니다. 전반전 이영준의 선제골과 배준호의 추가골까지 터지며 경기를 좀 더 여유롭게 풀어나갈 수 있던 한국은 전반 삼십일 분 크게 반칙성 행동으로는 보이지 않았지만 박창우 선수가 상대팔을 건드린 것이 브이에이아르을 통해 페널티킥으로 인정되었고 상대가 골을 성공시키며 전반을 이 대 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. 이어 후반전 삼 분 만에 센터백 최석현이 헤더로 골을 성공시켜 경기는 다시 두 골 차가 되었는데 이에 조급해진 에콰도르의 총공세가 이어졌고 한국은 경기 막판에 체력 저하로 인한 집중력 하락으로 한 점을 더 내주고 말았지만 마지막까지 한 골 차를 지켜내며 팔 강 진출을 확정짓게 되었습니다. 중국팀이 참가하지 못했고 오전 이른 시간에 진행된 경기로 채널들마다 댓글이 아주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 그중 대화가 어느 정도 오고 가는 곳 반응을 일부 정리해보았습니다. 한국이야말로 강팀이다. 지난 대회 준우승이야. 청소년팀 특수성이 있는 거야. 지난 대회랑 이번 대회는 완전 같은 사람 아니라서 참고할 게 없음.
이번 대회팀 중에서도 엄청 세더구만.
지난 대회 때 쟤들 팀에 이강인이 있었지.
아시아 축구는 한국한테 의지해서 체면 살릴 수밖에 없는 거다. 아시아팀 전반적인 실력이 이렇게 딸리는 상황에서도 월드컵 쿼터 네다섯 개를 주고 앞으로 여덟 개로 늘어날 텐데 육십육 년 월드컵 팔 강 조선이랑 월드컵 단골 한국이 세계 축구 무대에서 끝없이 기적을 만들어냈기에 될 수 있었던 거다. 일부 사람들이 한국은 심판한테 기대서 독일, 이탈리아, 스페인, 포르투갈 같은 세계 챔피언 강호들을 이긴 거라고 따지는데 그건 다 한국이 지들이 사랑하는 팀들을 꺾어버려서 질투하고 샘내고 원한 가져서 그런 거다. 만약 한국이 역대 세계 무대에서 몇십 번, 심지어 몇백 번의 경기를 다 심판한테 의지했었다면 그건 한국팀이 피파보다 위에 있다는 거겠지. 씁니다. 안녕.
일본도 있음. 그저 중국팀하고만 별 관계 없는 거고.
일본은 아니다. 완전 평범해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없음.
일본이 한국보다 쌤.
또 족발 하나 튀어나오셨어. 한국이 일본보다 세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다니까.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이 못돼 먹어서 중국팀 수준 딸리니까 이란도 탈락하기를 바라는 거다.
월드컵 쿼터 늘리는 건 중국팀을 월드컵 들어가게 해주려는 거잖아.
전 세계에서 딱 중국 축구 팬들만 한국이 심판에 의지한다고 생각하는 건데 축구 팬들의 질투를 알 수 있는 거다. 쟤들 한국인들은 세리에 아도 우승하고 월드컵에서 한국팀 감독 파울루 벤투는 과거 포르투갈 팀원이었구만. 그동안 한국 선수를 배척했다는 건 전부 다 헛소문이라고. 거짓말은 반박 안 해도 혼자 무너지게 돼 있어. 그 가소로운 것들 싸들고 철썩 후려쳐 맞으셨지. 철썩 철썩 철썩. 에휴, 중국은 언제든 음모론에 의린 도부를 적게 해야 일본, 한국, 이란, 호주처럼 월드컵 결선 단골이 될 수 있을 거다. 한국 축협은 도대체 뭘 잘한 거지? 중국 축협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고?
한국 축구는 확실히 한 가닥 한다. 중국 남자 축구는 영 점 영영영이 가닥.
너무 많이 줬다.
한국이 확실히 한 가닥 한다면 왜 예선전에서 중국한테 그렇게 고생했는데? 하마터면 중국한테 탈락당할 뻔했으면서. 축구에 대해 전혀 모르면 그냥 말을 적게 하는 게 좋은 거야.
그럼 넌 백 퍼센트 아실 테니 설명 좀 해주시죠.
왜 중국한테 애먹고 첫 골까지 내줬으면서 한참 고생하고 나서야 논란이 되는 페널티킥 하나에 연장 가서야 겨우 중국한테 이겼는데?
이 사고방식이면 중국도 팔 강 갈 수 있으시겠어?
같이 놓고 비교하면 안 되는 거다.
중국인은 안 돼. 좀 배우라고. 내가 한국이 일본보다 세다고 했더니 많은 일빠들이 인정을 못했었지.
일본 플레이가 좀 더 좋아 보이는데 협력 플레이랑 기본기가 탄탄하다. 승패만 본다면 한국이 이길 가능성이 좀 더 큰 거고. 좀 이성적이 돼봐라. 남들 보고 일빠라 그러면 넌 한빠 아니냐? 남들 눈에는 한빠가 인정 못하고 있는 거야.
한빠라고 그래도 일빠 하는 것보단 나아요. 저 한국팀이 중국이랑 연장 뛰었던 그 팀이야?
맞지?
그럼 중국팀도 완전 대단한 거네. 완전 정상이다. 한국 청대는 계속 엄청 셌었어. 성인도 그렇잖아. 쟤들 청대는 왜 항상 저렇게 잘함?
한국 청대는 계속 엄청 셌어. 그저 일본 청대 허풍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지. 복잡할 거 없다. 쟤들은 화려한 기술이 아닌 효과적인 기술을 연속적으로 쓰는 거야.
쟤들 청대는 진정으로 축구를 하는 거고 중국 축구는 진정으로 돈 벌려고 하는 거임.
쟤들은 다 우승을 향해 나아가는데 우린 아직도 승부조작 속에서 몰래 좋아하고 있잖아. 니들 나만큼 못 벌어. 이러면 한국은 또 면이 서겠구나. 언제나 중국 차례가 될지. 천구백팔십오 년 중국 청대가 팔 강 갔었음. N세기 이후다. 니 이번 생에는 못 볼 거다.
일본이 계속 뜨고 있긴 하지만 사실 한국 성인팀이랑 청소년팀 대회 성적이 일본보다 안정적인 것 같다.
최근 이십 년 월드컵이랑 아시안컵 성적만 보면 역시나 일본팀이 조금 더 센 듯.
그렇지. 일본은 이 경기는 백 퍼센트 가망 없다 그러면 그냥 지는데 한국은 못 이기겠어 할 때 오히려 이길 수 있음.
유이십 아시안컵에서 중국이랑 저 한국이 연장까지 갔었잖아. 보아하니 중국 청대도 나름 괜찮네. 거의 이십 년을 결선 무대 못 올라가고 있으면서
손흥민 하나로도 한국은 굴기한 거다.
그 아시아의 우대희 손흥민?
한국 쟤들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마음속이 말이 아니다. 우리 팀하고 쟤들 거리는 몇 단계는 떨어져 있음.
내 생각에 몇 단계 차이로는 이렇게 딸릴 수가 없다. 적어도 은하계 밖으로는 처진 거야. 어째서 팔 강에 중국이 안 보일까? 누구한테 탈락당하신 거지? 한국이 요 몇 년간 진짜 축구 쪽으로 갈수록 세지고 있다. 난 저 나라를 싫어하긴 하지만 쟤들 플레이하는 건 확실히 괜찮음.
역경이 오히려 실력을 향상시킨다는 뜻이다. 공이 년 이후로 우리는 계속 한국 축구 욕해왔는데 쟤들은 오히려 갈수록 강해지고 있지.
이 경기 나도 봤는데 한국팀 기술이 뛰어나서 장거리 볼 트래핑은 브라질이랑 비견됐는데 진짜 내가 허풍치는 게 아니다. 풀타임 유일하게 부족한 점은 한국이 세 골 넣고 난 뒤 공격을 안 하고 계속 수비만 했다는 거고. <laughs>
진짜로 한국 축구한테 탄복했다. 이거야말로 아시아인들의 자랑임.
한국은 세대가 지날수록 세지는구나. 한국 선수들의 투지는 사람을 탄복하게 만들지.
한국이 두 대회 연속으로 선전했다는 건 쟤들 청소년 육성이 이미 성공적이라는 뜻인 거다. 아시아 유일 외동아들 계속 전진하자.
공한증이 아니라 한국이 확실히 센 거임.
한국을 싫어하지만 축구 분야에서는 난 쟤들보다 뒤처졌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. 창피한 걸 알아야만 용기를 낼 수 있는 거라고. 중국 축구인 니들!
이 경기 봤는데 솔직히 마음속으로 좀 부럽고 질투나고 밉고 그랬어. 역시나 중국 유이십이 안정적이지. 집에서 해바라기 씨나 씻고 맥주에 바베큐 먹는 게 얼마나 상쾌한지 몰라.
이런 경기는 유럽팀은 그닥 중시 안 해. 클럽에서 주전 뛰는 사람은 전혀 안 나온다고. 같은 동아시아인인데 종류가 다르구만.
개최국 아르헨티나 탈락시킨 거 보면 아마 나이지리안이 넘어서지 못할 듯.
한국은 세계 탑쓰리나 아시아 우승한 선수는 병역 면제다.
한국은 추가 시간에 중국 못 이겼으면 전혀 못 가는 거였어. 우리는 한국인들을 인정 못하지만 한국인들은 확실히 완전 패기 넘친다.
이번 한국팀은 예전 한국이랑 달랐음. 선수들 발기술이 엄청 좋았는데 대인 돌파 막 해내고 슈팅의 패스랑 볼 트래핑이 안정적이라 이전 한국인들한테는 거의 보기 힘들던 거다. 확실히 한국이 발전하고 있는 느낌이다.
어휴, 중국이 아시아 뚫고 나가는 게 갈수록 어려워지는구나.